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강아지용 캐리어를 구입하지 마시고요. 윗부분이 통째로 열리는 고양이용 캐리어를 구입하셔야만 합니다. 캐리어에 고양이를 넣었다면은요, 집에서 사용하던 담요 한 장을 그 위에 덮습니다. 병원은 되도록 강아지와 고양이의 진료실이 분리된 곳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매번 병원을 갈 때마다 큰 마음을 먹고 가야 하는 집사님들을 위해 고양이가 병원을 갈 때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덜 받고 다녀올 수 있는 몇 가지 요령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캐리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겠는데요. 고양이의 편안한 이동과 병원에서의 편안한 진료의 핵심은 사실은 캐리어입니다. 좋은 알맞은 캐리어를 선택하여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캐리어는요, 평소 집에서는 항시 열어놓아 잠을 자거나 숨숨집 혹은 쉬는 장소로 활용을 하고요. 병원 방문 시에나 이동 시에는 고양이를 안전하고 편안하게 옮기는 용도로 활용이 되며, 병원에서 진료 시에는요, 고양이가 익숙한 장소에서 편안히 진료를 받고 처치를 받는 그런 안락하고 안전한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요, 동굴 형태 강아지용 캐리어를 구입하지 마시고요. 윗부분이 통째로 열리는 고양이용 캐리어를 구입하셔야만 합니다. 위와 아래가 완전히 분리되는 플라스틱 캐리어는요, 과거에는 고양이에게 굉장히 좋은 형태에서 많이 추천을 하였으나 요즘에는요, 너무 편안하고 안락한 형태의 고양이용 캐리어가 많이 나와서 더 이상 그런 형태도 추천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캐리어는요, 분리할 때 너무 큰 소리가 나서 고양이가 놀라거나 흥분을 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물론 입구와 출구가 동일한 강아지용 캐리어들은요, 꺼낼 때 이미 공포와 흥분 상태에 도달해서 힘들게 꺼내고 나면은요, 끙끙거리면서 꺼내고 나면은요, 진료가 거의 불가능한 경우도 많으니까 절대 이런 형태는 구입하셔서는 안 됩니다. 가장 추천하는 캐리어는요, 슬리피파드입니다. 둥근 형태로 구입하시고요, 비슷한 모양과 기능의 캐리어를 구입하셔도 좋습니다. 단, 부드럽게 지붕이 모두 오픈이 가능한 형태여야 하며, 이동 중에 안전벨트 고리가 있어서 반드시 안전벨트와 단단히 결합이 가능해야 합니다. 안전벨트에 안 걸어 놓으면요, 사고 시 캐리어가 통째로 튀어나가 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외부 재질은요, 매우 질기고 튼튼하며 구겨지지 않을 정도로 단단한 재질이어야 합니다. 내부는요, 가벼운 진료가 가능할 정도로 적당히 넓은 것이 좋으니 소형보다는 중형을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입 후에는요, 집에서 사용하는 타월이나 담요를 한 장 깔고 캐리어의 무게를 재어 놓습니다. 그리고 천 테이프에 캐리어의 무게를 네임펜 같은 걸로 적어서 캐리어 밖에 붙여버립니다. 그럼 나중에 언제든 병원 방문 시에 같은 담요나 타월을 한 장 깔고 고양이를 넣고 데리고 가면은요, 체중을 잴 때 고양이를 따로 꺼내서 잴 필요가 없습니다. 캐리어 통째로 체중을 재어 캐리어 무게를 빼버리면 됩니다. 평소 캐리어는요, 집에서 윗부분을 제거하고 항시 편안하고 햇빛이 잘 드는 장소에 놓아두어 고양이가 수시로 들어가며 이용하게 해줘서 편안한 장소로 인식되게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급할 때 고양이를 캐리어에 집어넣느라 씨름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고양이를 캐리어에 넣느라 씨름을 한다면은요, 이미 병원에 도착할 때쯤에는요, 편안한 혹은 스트레스가 없는 진료는 불가능할 정도로 고양이는 흥분한 상태로 도착을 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캐리어는 단순한 고양이의 이동 가방이 아닙니다. 고양이를 위한 진료 도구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지갑이 허용하는 범위에서 최대한 비싸고 좋은 것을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싸고 좋은 건 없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동 방법입니다. 캐리어에 고양이를 넣었다면은요, 집에서 사용하던 담요 한 장을 그 위에 덮습니다. 캐리어 안에도 집에서 사용하던 담요나 타월 한 장이 깔려 있어서 고양이 영역인 집안의 냄새가 캐리어의 이동 중에도 계속 나게 하셔야만 합니다. 호기심이 많고 밖을 보기 좋아하는 아이라도요, 병원의 방문 목적 이동이라면은요, 담요를 덮어주세요. 안정적인 상태로 병원에 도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병원 방문 전에는요, 병원의 위치와 주차할 곳 등을 미리 파악하시고 응급의 상황이 아니라면은요, 가급적 미리 예약을 하여 대기실에서 대기하지 않고 곧바로 진료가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라도 병원에 도착 후에 대기를 해야 한다면은요, 더구나 내 고양이가 병원을 싫어하는 예민한 아이라면은요, 병원 대기실이 아닌 차량 내부에서 대기하며 연락을 달라고 하시는 것이 고양이를 위해서 훨씬 더 좋습니다. 병원은 되도록 강아지와 고양이의 진료실이 분리된 곳이 좋습니다. 대기 공간 역시 분리된 곳이 고양이를 위해서 더 좋습니다. 진료실에는 강아지의 냄새가 나지 않고 깨끗하며 너무 넓지 않아서 적당히 좁은 공간이 고양이에겐 더욱더 안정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진료 시 고양이에 익숙한 선생님은요, 먼저 캐리어에 적힌 캐리어 무게를 참고하여 통째로 캐리어 무게를 재봅니다. 그럼 꺼내지 않고도 고양이 체중을 알 수 있으며, 캐리어에서 고양이를 꺼내기 전에 보호자인 여러분과 문진 과정을 먼저 거치게 됩니다. 이런 여러 문진 과정을 통해서요, 고양이의 문제점이나 진료 시 해야 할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진료를 시작합니다. 즉, 캐리어에서 고양이를 꺼내기 전에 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마무리를 다 해놓습니다. 만약 간단한 접종이나 주사 처치 정도만 해도 된다면은요, 굳이 고양이를 안 꺼내고요, 캐리어의 윗부분만 열어서 모든 처치가 가능해집니다. 이 경우에 고양이는요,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모든 진료 과정을 마치고 집으로 편안한 귀가가 가능해집니다. 만약에 고양이를 꺼내야 될 만한 상황, 채혈을 통한 혈액 검사를 한다거나 방사선이나 초음파 등의 검사가 필요하다면은요, 집에서부터 위를 덮어쓴 담요를 사용해서 고양이를 부드럽게 감싸서 안아 꺼내시고요, 모든 과정을 진행합니다. 이때 집사분은요, 옆에서 부드럽게 고양이를 이름을 불러주시거나 머리를 쓰다듬어 고양이를 안심시켜 주시면은요, 과정이 더욱더 편안해집니다. 사실 이러한 검사 과정 대부분이 아프지는 않습니다. 단지 공포나 불안감의 감정에 고양이가 휩싸이기 시작한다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어떤 보호자의 목소리도 듣지 못하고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통제가 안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은요, 보호자도 우리 수의사들도 또 고양이도 모두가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없는 편안한 핸들링의 포인트는요, 힘을 사용하지 않고 고양이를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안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만약 처치 과정 중에 수의사가 괜찮다고 한다면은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츄르나 간식 등을 옆에서 조금씩 먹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부드럽게 달래며 천천히 모든 과정을 마쳤다면은요, 다시 캐리어에 들어가 담요로 덮어 밖을 보지 못하게 한 후 집으로 데려오시면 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항불안제 사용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심한 공포나 불안감을 잘 느끼는 예민한 고양이도 있습니다. 이들은요, 집에서 집사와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요, 쉽게 흥분하고 쉽게 패닉에 빠지며 극도의 경계심을 드러내어 병원에 한번 방문하는 게 그리 쉬운 일이 아닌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혹시라도 병원을 한번 방문하고 온 날은요, 한동안 침울해하거나 뭐 설사를 하거나 구토를 하기도 하며 여기저기 스프레이를 하는 등의 심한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어떤 병원의 어떤 선생님이 아무리 조심스럽게 봐도요, 사실 그들의 공포심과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포인트는요, 병원 방문 한두 시간 전에 항불안제를 하나를 먹이시고 병원에 출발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런 종류의 고양이에게 처방하는 항불안제는요, 부작용도 거의 없으며 여러 가지 검사 결과에도 그리 큰 영향을 안 미치고요, 마취에도 그리 큰 영향을 안 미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영미권에서는요, 고양이의 병원 방문 스트레스를 줄이고 검사와 진료의 편의를 위해서 항불안제를 먹이고 병원 방문할 것을 각 지역 수의사에서 혹은 병원 자체에서 권장을 하기도 합니다. 너무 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호소하는 아이라면은요, 병원 방문 전에 해당 병원에 이런 종류의 항불안제를 처방받을 수 있는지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런 항불안제는요, 뭐 고양이를 재온되거나 몽롱하게 하는 뭐 진정제 이런 것이 아닙니다. 약간의 진통작용과 함께 고양이의 마음에서 공포심과 불안감을 일시적으로 낮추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고양이용 청심환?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효과는 청심환보다 확실합니다. 사실 옛날 영상, 그러니까 한 이 년 전 영상에서요, 제가 펠리웨이나 카민칼라, 질캔 같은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여러 보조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보조제가 평소에 필요할 정도의 아이들은요, 병원 방문 같은 극도의 스트레스 환경이라면 경험상 이런 보조제가 그리 효과적이지 못했고요. 또 실제 병원 방문을 익숙하게 하는 아이들은요, 이런 보조제가 어차피 필요가 없어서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업그레이드하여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진료의 시작은요, 좋은 이동장에서 시작하고 또 좋은 병원과 익숙한 선생님, 그리고 필요하다면 항불안제를 먹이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요, 고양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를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